네, 이제 기다렸던 모태요린이 <laughs> 님께서 워킹맘이잖아.
안녕하세요. 네, 맞아요. 워킹맘.
어, 그러니까요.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늘 사 먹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래서 모태 요린이를 당당하게 일하는 엄마이기 때문에
네. 난 일하는 어머니, 엄마니까 사 먹어도 된다 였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된다. 음, 어, 음, 음.
이게 먹으면서 사 먹으면서 사 먹는 음식들이 간이 굉장히 세게 돼 있잖아요. 사실 양심도 찔리고 이게 아이들한테 괜찮을까?
그러니까. 어, 그 찔렸구나.
그리고 네, 찔리긴 했어요.
네, 찔리긴 했어요.
<laughs> 네.
<laughs>
찔리긴 했어요. 그리고 이게 밥하는 게 조금 시간도 오래 걸리고 하니까 저희 햇반 사다 놓고 많이 먹었는데 또 햇반 그 플라스틱 용기에서 되게 안 좋은 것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어, 음, 맞아. 어, 맞아요. 어, 전자레인지에 넣잖아.
좀 찝찝, 네네네, 맞아요. 그래서 찝찝했는데 제가 또 이렇게 어느 동네 주민분의 소개로 해, 소개로 해서 킴냄비를 만나고 그러면서 정말 요리 잘하는 여자로 거듭나고 있어요.
어, 어, 음, 음. 분의 소개로. 어, 어. 글쎄 말이야. 너무 단시간에.
아, 네. <laughs> 네, 맞아요.
그죠?
네.
어, 워킹맘으로서 정말 외식을 그냥 주생활화 했던 이분의 가족을 저도 다 알거든요.
네, 그렇죠.
친하고. 그 건강해진 것 같아요.
그렇죠.
어, 얼굴색이나 뭐나.
네. 요즘 얼굴색이 다들 그 얘기를 많이 하세요.
그죠?
네.
식구들도.
네네.
어, 근데 집밥에, 그러니까.
네, 건강한 식단으로 먹어서 더 그런 것 같기도 해요. 네.
어, 너무 다행이에요.
그렇죠.
그렇지만 우리가 힘들면 못해. 일하면서 어떻게, 그죠? 옛날 어머니 방식으로 어떻게 하겠어요.
아, 그런데요.
음, 음, 음.
제가 오늘 보여드릴 게 그냥 정말 단순한 거거든요. 냄비밥.
냄비밥.
네.
근데 냄비밥 다들 너무 놀래요.
냄비밥. 어려워하시잖아요. 네.
어,
어, 냄비밥을 어떻게 해?
음, 음.
그러는데요. 저희 아이들이 냄비밥을 맛본 이후로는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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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먹지.
제가 햇반을 내놓잖아요. 근데 둘째가 그러는 거예요. 엄마 햇반밖에 없어? <laughs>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왜? 아, 나 햇반 말고 냄비밥 금방 되잖아.
응.
냄비밥으로 해줘. 아, 벌써 애들이 입맛이 달라져가지고, 네.
달라져서. 음.
그래서 냄비밥을 해.
둘째가 몇 살이죠?
둘째가 지금 이제 열 살 됐습니다.
열 살이니까.
네. 입맛이 까다로운 분들이.
어릴수록 입맛이 까다로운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어, 아이들 입맛이 오히려, 어, 기준점이 되는 것 같아.
네, 맞아요. 그래서 제가 출근하기 전에 냄비밥을 예약 취소를 해서 올려놓고 가면 아이들이 일어나서 그냥 이렇게 퍼먹기만 하면 돼요.
음, 그치. 맞아.
너무 좋죠?
퍼먹기만 하면 돼.
퍼먹기만 하면 돼요.
<laughs> 퍼먹기만 하면 돼.
네. 그리고 또 요리 중에 하나가 방당제르라고 서양식 계란찜인데요.
네. 네.
사실 되게 방당제르면 되게 있, 방당제르.
뭐라고요? 그러니까 방당대로.
<laughs> 되게 있어 보이죠.
네.
그런데요, 이것도 되게 영양식이에요.
음. 음.
계란도 들어가죠. 아이들이 들어가, 좋아하는 베이컨도 들어가죠.
좋아하는? 어. 계란과 베이컨만?
아이들 야채 잘 안 먹었잖아요.
어.
감자, 호박 들어가죠.
그거 좋네.
네.
예.
그러니까요, 이게 다양하게 즐길 수 있어서 아이들도 되게 좋아하고요.
있으니까. 네.
먹으니까 되게 든든해요.
든든하고.
네네.
어.
제가 이거 여러분한테 해드렸거든요. 다들 엄지척하고 가셔가지고 아마 여러분들도 요리 잘하는 여자로 거듭나실 겁니다.
어. 엄지척. 음. 음, 음.
<laughs> 네.
어.
그러면은 네, 냄비밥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기대되는데요? 네, 네.
네, 냄비밥. 저도 사실은 이 냄비밥을 맛본 이후로는 전기밥솥밥을 먹을 수 없어요.
그렇죠.
그죠?
네, 맞아요.
어.
그래서 쌀은 저희가 좀 이렇게 미리 불려뒀어요.
음.
불려뒀거든요. 이거 보이세요? 보이세요?
씻어만 놓으면 되고 어차피 일하러 가기 전에 놔두는 거잖아.
네. 네, 씻어놓고 불려놓으면 되고요. 네.
그죠?
이 상태에서 또 우리 이 인덕션 예술이잖아요.
음, 예술이에요.
네. 모든 기능이 다 되고.
어.
네. 그리고 요즘 아이들이 집에 있다 보니까 사실 가스불 만지는 거 저 되게 불안했거든요.
어. 어, 그러네. 맞아요.
근데 라면 끓일 때도 인덕션을 이용하고 하니까 마음이 안정이 돼요.
그렇지. 어, 어, 어.
네네네. 불안감이 없어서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네.
불꽃이 없으니까.
사실 라면도 이 킹냄비와 인덕션만 있으면 더 맛있게 끓일 수 있어요.
음. 있으면, 맞아.
네. 예술이에요.
알루미늄 냄비를 버릴 수 있는. 어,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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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냄비밥은요, 여기 인덕션에 올려서 전원 버튼을 누르고요.
그리고 예약.
예약, 예약을 눌러서 시간을 조절할 수가 있거든요.
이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네네. 그래서 뭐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내가 원하는 시간대에 맞춰서 해놓고 시작만 눌러, 네네.
음. 아이들 올 시간 맞추면 되겠다.
시작만 눌러놓으면 끝이에요.
어.
더 이상 손댈 게 없어요.
없어.
네.
그럼 애들은 와서 엄마가 해놓은 따뜻한 밥을 먹을 수 있는 거야.
애들은 와서, 네, 그렇죠. 네네.
학교 갔다 와서, 학원 갔다 와서.
네네, 맞아요. 네네, 맞아요.
와.
그렇게 해서 이거는 예약 취사로 해가지고 맛있게 밥을 먹으면 되고요.
음. 먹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할 거는 방당죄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우리 아이들 베이컨 엄청 좋아하잖아요.
짠. 네.
그래서 베이컨, 네, 베이컨이 그릇이 거의 냄비처럼 이렇게 그릇이 되고요.
베이컨이 그릇이 되네요. 네. 쭉 둘렀네요.
접시처럼 쭉 둘러놓고, 이거는 하실 수 있겠죠?
그죠? 요렇게.
이건 요리 못하는 사람도 할 수 있어요.
응. 할 수 있어요.
네. <laughs> 네.
베이컨 그냥 길이대로 냄비 중간에 고정해서 걸치시면 돼요. 네. 네?
그런데 정말, 아, 이거는 후라이 중, 중팬, 중팬에다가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네. 후라이팬에. 작은 후라이팬에. 네. 네.
여기에다가 아이들이,
베이컨을 많이 먹이고 싶으면 많이, 조금 먹이고 싶으면 듬성듬성. <laughs> 조리 용기?
아이들이 싫어하는 종이 호일도 밑에 깔, 깔아, 깔으셔야 돼요.
종이 호일 깔아도, 네.
네, 깔아두시면 되고요. 종이 호일도 보여드릴까요?
네. 깔려있네요.
네.
<laughs>
<laughs> 이렇게 해서 감자, 네네, 네.
감자를 내려놓고 해도 보이시겠죠? 네.
감자를 층으로 이렇게 깔아주시고요.
부을까요?
아니, 네.
네. 부을게요.
그냥 막 때려 넣을까요? 그냥?
네. 그쵸?
네, 그래, 그렇죠.
눌러만 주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다음에
네? 하던 대로. 그러니까 카메라 되니까.
저는 좀 예쁘, 전 예쁘게 담는, 네, 그럼요.
아, 자기 원래? 어, 미안.
전 예쁘게 담는데 막 부으시네요.
어, 미안. 자기 이거 나랑 통하는 줄 알았지. 어, <laughs> 미안해요. <laughs> 이거 뭐 느낌이 이상하게 오더라고요.
<laughs>
자, 그럼 예쁘게 제가 들고 있겠습니다.
저 모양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어, 그래요.
그다음에 이렇게 호박도 얹어주시고요.
네, 제가 여기 요리할 때요.
네.
여기에다 치즈도 넣어봤는데 그것도 괜, 괜찮아요.
괜찮겠네요.
네네네네.
치즈도.
치즈도 괜찮아요.
어, 칼로리 걱정이 없다. 뭐 애들이야. 뭐 한창 크는 애들. 이거 다 넣으면 안 돼요.
네. 다 넣을까요?
네.
네, 그럼 부으세요. 네. <laughs>
<laughs> 내가 집주인인 관계로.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예.
예.
그다음에 계란은 다섯 개 정도 풀었거든요.
네.
다섯 개 정도 풀어서 그냥 여기다 부어주시면 돼요.
부으면 되고요.
네.
계란찜 맞네요.
네네, 계란찜이에요.
근데 프랑스식.
네네.
네. 이거를 브런치 카페에서 네. 파는데 약 삼, 사만 원 한다 하더라고요.
근데 이걸 또 오븐에다 하니까요.
자기야.
이게 수분감이, 수분감이 없어서 별로.
네. 음.
그 다음에 이렇게 뚜껑을 덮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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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laughs> 네. 덮었습니다. 뚜껑이 덮였죠?
네. 그 다음에 중요한 거, 모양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모양 중요하죠.
네, 데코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다 토마토 이렇게 슬쩍.
네. 데코도 데코지만 사실은 토마토 있고 없고 차이도 크잖아요.
그렇죠.
영양가가.
네, 당연하죠.
그죠? 네.
그래서 근데 아이들이 그냥 토마토 싫다고 하면 저는 빼주기도 하는데요.
음. 음.
얹어서 이게 살짝 익혀서 먹으니까 더 맛있긴 하더라고요.
음, 음. 맛있더라고요.
네.
이 토마토 맛이 어우러져서. 네.
자, 그렇게 해서 준비가 됐고요.
네. 네, 한 번만 닦겠습니다.
그 다음엔 네.
<laughs> 모양 중요하게.
저는 막 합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누가 모양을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잘 모르겠지만. 네.
그리고 여기 인덕션 기능에 여기는 팬 기능이 있어요.
네, 그렇죠.
그래서 네, 메뉴, 메뉴 버튼을 누르시고
메뉴가 얘가 말을 하네요.
네, 그래서 다 알려주니까 그냥 누르기만 하면 돼요.
네, 팬 요리 나왔네요.
네, 팬 요리에서 온도를
네. 몇 도? 백육십 도.
백육십 도, 백육십 도에 사십오 분.
네, 네. 사십오 분.
네, 그래서 시작 버튼 누르면 끝!
시작. 끝이네요.
네.
그럼 이것도 예약해놓고 가시면 되는 거네?
네.
어, 출근을.
예약해놓고 가면 끝.
그,
아니면 그냥 저는 이렇게 올려놓고 가요.
아, 그래도 되네.
네네네네. 그렇게 하면 이제 아이들이 그러면은 식은 상태에서 조금 그래도 네, 먹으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어, 위험할 일도 없고, 어, 식은 상태에서. 맞아. 어, 어. 네네.
그렇게 해가지고 딱 준비해놓고 가면 모든 게 끝이에요.
어,
그래서 저는 그전에는 일할 때는 아침에 막 되게 분주했거든요.
응. 그쵸.
요즘에 너무 편해요.
밥도 안 했는데 왜 분주했어요?
음, 그런가?
<laughs> 아, 모양 내시느라고?
아, 아니요, 아니요. 다른 뭐 국이랑 뭐 반찬 하느라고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렸는데, 요렇게 딱 한 상, 한 상 되잖아요.
<laughs> 뭔가, 어, 그래도, 어, 어, 어. 맞아. 응.
아이들 또, 네.
애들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좋아해요. 네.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제가 요리 잘하는 엄마로 거듭났습니다.
어. 그럼 이제는, 그러니까요.
<laughs> 네, 네.
거듭나셨네요. 다음번에는, 다음번에 혹시 쿠킹쇼를 할 때는 제목을, 이름을 바꾸는 걸로.
저, 그럴까요?
음.
바꿔도 될까요? 맛보시고 바꿔주시면 안 돼요?
오늘, 그렇죠.
네네.
마무리하는 걸 보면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네.